정의의 김현주, 일타 스캔들의 전도연, 더글로리의 송혜교. 이 언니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바로 기존 이미지를 버리고 새로운 캐릭터를 만났다는 건데요. 복수극의 에스에프 액션에 로맨틱 코미디까지 다양한 캐릭터를 소화하면서 그동안 굳어졌던 이미지를 완전히 깨부셨는데요. 김현주 하면 세련된 도시여자 이미지가 강했습니다. 혹은 사극에서는 단아한 이미지를 구사했는데요. 하지만 넷플릭스 에스에프 영화 정의에서는 내전을 종식시킨 최강의 전투용병 역을 맡아 고난도 액션을 펼쳤습니다. 모션 캡처 수트를 입고 로봇 연기까지 직접 소화했는데요. 이런 이유인지 국내 오티티 통합 추천 플랫폼 키노라이츠에서 모든 콘텐츠를 제치고 일 위를 차지했고 에스에프의 본고장 미국을 포함해 전 세계 글로벌 차트에서도 사흘 연속 정상에 오르며 주목받았습니다. 특히 미국 매체에서는 김현주의 연기를 극찬하면서 영화의 전반적인 임팩트를 높이면서 영화의 감정적 핵심을 뒷받침했다고 호평했죠. 김현주에게 그동안 여전사 이미지는 떠오르지 않았지만 이번 정의를 통해 여전사 이미지로 완전히 탈바꿈했습니다. 더글로리에서 송혜교는 원빈의 얼마면 돼 라는 말에 눈물 흘리면서 얼마나 줄 수 있는데요? 나 돈 필요해요 라고 했던 이미지를 완전히 벗어버렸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로맨스 멜로드라마 하면 송혜교, 송혜교 하면 로맨스 멜로드라마가 떠오른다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더 글로리에서는 학창시절 자신에게 잔혹한 학교 폭력을 가한 이들을 찾아 냉정하게 복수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변신에 성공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를 넘어 해외에서 인기를 얻으면서 더 글로리 열풍에 공을 세우고 있는데요. 더 글로리에 송혜교가 없었다면 문동은 캐릭터를 구사할 여배우는 없었을 거라는 평가도 있습니다. 전도연은 tvN 일타 스캔들을 통해 연기 변신을 했습니다. 이천오 년 프라하의 연인 이후 그동안 로맨틱 코미디를 하지 않았는데요. 그동안 무겁고 어두운 캐릭터를 소화했었는데 딸과 다름없는 조카의 교육을 위해 물불 가리지 않는 억척스러운 반찬가게 사장 역을 맡아 수학 일타 강사 정경호와의 통통 튀는 케미스트리를 선보이며 신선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인지 시청률 사 퍼센트로 출발한 드라마는 육 회에서 십일 퍼센트를 넘었고 드라마 화제성 순위 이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여배우들이 기존 이미지를 벗고 새로운 캐릭터를 만들어가는 이유는 오티티 시장이 개척되면서 엠지세대가 주요 시청자로 부각되고 그들에게 어필하기 위해 캐릭터 변신을 꾀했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기존 여배우들이 다양한 캐릭터 변신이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게 된다면 시청자들의 눈과 귀는 더욱 즐거워질 것 같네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세요.